북극 한파로 인해 중국 북부는 폭설과 영하 사십 도 강추위가 불고 난 후 일본으로 몰아치게 되어 일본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일본 북부는 천 밀리미터 이상의 적설량뿐만 아니라 태풍의 위력을 가진 폭탄 저기압이 몰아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여름 태풍의 위력을 가진 초속 삼십 미터의 강풍이 불 것으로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예측하였습니다. 일본과 한국의 이번 주는 강추위가 이어지겠고 눈이 내리는 곳이 많을 것으로 예보하였습니다. 특별히 일본 홋카이도는 백사 센티미터 적설량을 예보하였고 한겨울에 한파가 불며 일본의 측을 중심으로 폭설이 내릴 것입니다. 홋카이도에서는 올 시즌 처음으로 영하 이십 도를 밑도는 등 강추위가 몰아치고 있는데요. 삿포로는 이번 시즌 첫 눈이 내렸고 삿포로 시민은 오늘 아침에 나갈 때는 바람이 차니까 춥게 느껴져요 라며 하였습니다. 홋카이도에서는 십오 일 더욱 위축이 커지면서 일본의 측에서는 경보 수준의 폭설이 될 우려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주에 폭탄 저기압이 몰아쳐서 위험하다고 합니다. 왜 이런 폭탄 저기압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폭탄 저기압은 급속하게 발생하여 태풍에 버금가는 폭풍 후 저기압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폭탄 저기압이라는 학술 용어를 처음으로 제창한 학자는 천구백팔십 년 엠아이티 기상학자 프레드릭 선더스입니다. 열대 지방에서는 태풍이 되겠지만 차고 건조한 기단과 습기 많은 해양 기단이 만나는 겨울에 나타나는 태풍과 같은 폭풍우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태풍 수준의 폭탄 저기압이 일본 홋카이도를 통과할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일본에 몰아친 폭탄 저기압으로 미야기현에서 여성이 나무에 깔려 사망하는 등 네 개의 현에서 네 명이 사망하고 삼백오십육 명이 중경상을 입었던 적이 있습니다. 또한 아키타현과 니가타현 등 토호쿠 전력지역 내 일곱 개 현에서는 약 이십만 호가 정전이 되면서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때 최대 순간 풍속은 사십오 점 삼 미터 매초까지 관측되기도 했습니다. 일본의 십사 일부터 초속 삼십 미터 폭탄 저기압이 홋카이도와 여러 지역에서 폭풍이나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십사 일 저기압 지도를 보면 카테고리 사의 허리케인에 해당하는 위력입니다. 비가 모두 눈으로 바뀌면서 폭설로 바뀌게 됩니다. 십사 일에 형성된 동서고저로 한국에 강한 바람이 불고 일본에도 강추위가 찾아올 것입니다. 또한 폭설로 강설량이 백 센티미터 이상에 이를 것으로 예보된 것은 강한 동형의 기압 배치이기 때문에 일본의 측에서는 일본을 중심으로 폭설이 내릴 것으로 전망합니다. 또 서일본으로부터 동일본으로 눈을 동반한 매우 강한 바람이 불어 바다는 거칠어지며 폭설과 결빙, 폭풍설에 의한 위험이 있을 것입니다. 초속 삼십 미터 가까운 강풍과 눈보라가 불면 앞이 안 보이는 화이트아웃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천십이 년에 폭탄 저기압으로 맹렬한 바람이 불어 눈보라가 날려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일 미터가 넘는 눈이 여기저기 쌓이고 건물 벽과 유리문이 깨졌습니다.
삿포로시 상점 주인은 손님이 문을 여는 순간 뻥하고 유리가 깨져버린 일을 말하였고 눈을 쓸고 쓸어도 눈이 계속 쌓여가는 어려움을 호소하기도 하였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북서부와 중부 지역에 많은 눈과 강추위가 주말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성탄절 전후로 다시 이 차 한파가 찾아올 것이라고 전망하였습니다.